안녕하세요. 오늘은 준공업용미싱이라고 있죠. 보통 이제 싱거 제품도 있고 에이치디 천이라고 자노메 제품도 있는데, 그거는 이제 가정용 미싱에서 약간 힘이 좋은 미싱 이 정도로 통하거든요. 실질적으로 준공업용이라고 하면은 지금 보이시는 NCC보니 제품 또는 요즘에 나오는 보니프로, 뭐 엘나 칠천백 이런 제품들이, 브라더 피큐 천오백 이런 제품들이 준공업용 미싱이에요. 준공업용 미싱은 이제 보면은 지그재그가 안 돼요. 공업용 미싱처럼 일자 재봉만 되거든요. 뭐 특별히 패턴이나 이런 것도 없어요. 그냥 공업용처럼 일자 재봉만 있어요. 지금 이 제품 보면은 이렇게 속도 조절이에요. 빠르게, 느리게. 그리고 요거는 밑실 감기, 요거는 바늘 상하 정지, 그리고 이거는 사절장치, 누르면 실이 끊어져요. 이렇게. 그리고 요거는 땀 길이 조절, 이거는 후진, 그렇죠? 그리고 여기 보이는 여기는 압력 조정이에요. 노루발 압력. 이 노루발 지금 떠 있는데 요게 원단을 누르고 있는 힘 조절이에요. 그래서 보통은 삼 정도 쓰시면 돼요. 얇은 거 위주로 한다 그러면 낮춰가지고 뭐 이나 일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, 보통은 삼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오른쪽 보면은 그게 전원 스위치고요. 요게 전원잭, 요게 발판, 메인 발판이에요. 지금 발판이 두 개가 있죠. 이 메인 발판, 요게 사절장치, 여기 가위 그림 사절장치 꽂아 있죠. 그래서 사절장치는 이거 눌러도 되고 이 작은 발판 써도 돼요. 사절이 돼요. 이거는 이렇게 전용 테이블 위에 올라가 있고요. 그리고 미싱 안에 들어온 확장판도 사용해도 돼요. 테이블에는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서랍도 달려 있고요. 그리고 한번 실 끼우기 보여드릴게요. 자, 보통 실은 여기 뒤에다 놓거든요. 큰 실을. 그리고 안테나를 빼주고요. 실은 여기 공업용하고 똑같죠. 공업용도 이렇게 뒤에 두 개가 있거든요. 요거는 미싱할 때 쓰는 거고, 이쪽은 밑실 감는 용으로. 지금 밑실부터 감아 볼게요. 이쪽에다 꽂고요.
들어가요. 그 다음에 여기 여기다가 걸어줘요. 걸어주고 일로 가죠. 여기 이거는 이 그림도 나와 있어요. 여기 지금 꽂은 데가 여기죠. 일 번 지금 점선으로 돼 있어요. 실 감는 거는 일 번 여기 위에 걸고, 요 이 번은 요거죠. 삼 번은 이거. 그래서 여기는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. 그리고 보빈은 이 이제 이 모델 전용이에요. 공업용 보빈도 안 맞고 가정용 보빈도 맞지 않아요. 이 준공업용미싱 전용이에요. 홈이 달려 있는 거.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요. 걸어주고 여기 건 거를 와서 여기서 시계 방향으로 한 뭐 대여섯 바퀴 돌려주면 돼요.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한 다음에 뭐 끊어주고요. 이거는 가정용 미싱은 보통 이거를 밀어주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, 이 장치를 왼쪽으로 당겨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지금 보빈 그림이 있어요. 이걸 눌러주면 감겨요. 잠깐 멈추고요. 여기 누르면 여기 빨간 버튼이 들어오고 빨간 불이 들어오고요. 감기면 요게 지금 가면 양 조절하거든요. 요게 볼트가 적당한 감기가 된 다음에 얘는 자동으로 밀릴 거예요. 다시 눌러볼게요. 떨어졌죠? 그러면 이제 이거 빼면 되죠. 빼고 실 잘라주고, 자, 그 다음 미싱실 꽂아 볼게요. 위에 실 여기 이쪽에다 놓고요. 물론 그냥 할 때는 여기다 밑실 여기다 꽂았잖아요. 여기 온 다음에 일로 가지 않고 그냥 바로 가면 돼요. 미싱할 때. 지금 그냥 위치상 이렇게 여기다 우선 둘게요. 걸고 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 걸지 않고 여기도 걸지 않고요. 바로 일로 오는 거예요. 자, 일로 와서 지금 보면 구멍이 세 개가 있어요. 첫 구멍 오른쪽에서 왼쪽으로, 다시 맨 마지막 구멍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걸어주고 여기 사이에다가 넣고 내려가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내려와서 여기다 꼽는데 이 홈에다 꼽는 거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노루발을, 노루발을 꼭 올리고 꽂아야 돼요. 이거를 내리고 꽂으면 지금 여기 실감, 여기 지금 장력 조절 보이세요? 올려볼게요. 벌어지고 내리면 다물어요. 그래서 꼭 노루발을 올리고 여기가 벌어지면 그때 실을 집어넣는 거예요. 집어넣고 한 바퀴 돌아서 철사 보이죠? 철사에 걸고요. 걸고 이, 이 부분 걸고 이제 올라가는 거죠. 음, 걸었으면 이제 올라가는 건데 올라갈 때 여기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었죠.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넣어주고 넣었으면 한 번 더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어주고 이제 내려가면 돼요. 음, 내려왔으면 여기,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렇게 통과돼요. 그 다음에 바늘 바로 위에 요 구멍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 뒤로 집어넣으면 통과돼요. 그 다음에 자동 실끼우기는 이상 여기까지 꼽은 상태에서 이 레버를 눌러주고요. 눌러주고 뒤로 밀어줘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앞에 철사 보이죠? 요거 철판 요거 여기다가 실을 건 다음에 이 실을 여기 있죠? 이거 밑으로 쓱 집어넣어주고 잡고 오른손을 당기면서 이거 왼손 힘을 놔줘요. 이거 힘을 놔주면 이렇게 고리가 나오죠? 당겨주면 돼요. 그러면 윗실은 다 낀 거예요. 항상 윗실은 그냥 끼더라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집어넣어야 돼요. 실은. 이제 밑실 꽂아 볼까요? 밑실은 이 커버를 들어주면 빠져요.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북집 레버를 제껴주면 이렇게 빠지고요. 요거를 잡아오면 그대로 북집이 빠져요. 그리고 이렇게 빼면 되죠. 북집을 뺐을 때 실 넣는 방향은 실이 이렇게 풀리게 넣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풀리게 그대로 잡아가지고 넣고요. 요거는 이 홈 따라 넣-, 빠진 다음에 앞에까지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. 여기서 왼쪽으로도 빠지지 않고 오른쪽 빠지잖아요. 장력은 실을 딱 침만 잡고 들었을 때 약간 이렇게 빠지게, 지금처럼 놓으면 완전 빠져버리면 이 둘 중에 위에 거 있죠? 여기랑 가까운 거, 요거 살짝 잠그시면 돼요. 요거 이 철판이랑 가까운 이 부분을 살짝 잠글 거예요.
아주 약간만 돌리죠 지금. 그래서 요거를 다시 실을 잡고 놨을 때 떨어지지 않죠. 안 나오고 톡톡톡 때리면 살짝 떨어지게. 이게 정상 장력. 그 집어넣을 때는 이 제품 공업용과 다르게 이거는 이 레버가 완전 제껴져요. 이렇게 거의 구십 도로 제껴지잖아요. 이 실은 빠지지 않아요. 그죠? 이 상태로 넣으시면 돼요. 이게 열두 시 방향 위로 가게 보이죠? 넣은 다음에 이 레버는 그때 탁 제껴서 껴주시면 돼요. 실은 이렇게 두고요. 그 다음에 여기부터 넣어주고 내려주면 돼요. 이렇게 잘 꼈으면 이제 위에 바늘 실을 잡고요. 오른쪽에 있는 풀리를 돌리면, 앞으로 돌리면 실이 바늘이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실을 끌고 올 거예요. 이렇게 당겨줘야 돼요. 끌고 왔죠? 그럼 요거를 잡고 노루발을 들어주고 요 바늘을 노루발 사이로 넣어주면 돼요. 그리고 원단을 넣어주고 노루발을 내려주고요. 원단 넣어주고 발판은 아까 두 개였죠? 큰 거, 큰 발판을 밟아주면 미싱이 돼요. 밟아볼까요? 멈추면 항상 바늘이 지금 떠 있잖아요. 근데 이걸 눌러주면 꼽혀 있죠? 다시 멈추면 바늘은 꽂혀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재봉이 끝나면 사절해야 되니까 이걸 누르든지 아니면 이 작은 발판을 누르면 실이 끊어져요. 이거 눌러볼까요? 음, 이 상태에서 이 무릎 미는 거 달려, 달려있죠. 이거 밀면 무릎에 올라가고 실이 끊어져 있죠. 재봉은 이렇게 잘 박혀 있죠. 땀도 아주 이쁘네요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또 하나, 기름 넣는 거. 이 중공업용은 공업용하고 다르게 기름을 쳐줘야 돼요. 기름 치는 곳은 앞에 구멍 있죠? 여기 여기다가 찔러서 몇 방울 쳐고요.
여기다가도 몇 방울 치고요. 그 다음에 이 가마 커버를 열면 지금 가마 보이죠? 여기 지금 북집 있는 데가 가마인 거예요. 가마 돌아가는 부분, 이 부분에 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아래쪽에 이렇게 쳐주면 돼요. 돌아가, 잘 돌아가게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심지 있죠? 여기 하얀색 심지 보이죠? 여기다가 쭉 치면 심지가 기름을 빨아먹을 거예요. 그러면 당분간은 안 쳐도 되고 일주일에 한 한두 번 하시면 될 거예요. 지금 그림에도 실끼우기 순서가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잘 모르시겠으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엔씨씨 보니였습니다.